오늘은 제가 골프존카운티 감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? 여기는 제가 일하고 있는 프론트입니다. 로비 뒤쪽으로 가게 되시면 2층에는 라커룸이 있고요. 1층에는 스타팅 테라스가 있습니다. 여기는 손님들이 식사를 드실 수 있는 레스토랑입니다. 저희 대식당 메뉴인데요. 우거지 해장국과 봄나물 비빔밥과 된장이 손님들에게 인기 있는 메뉴입니다. 그리고 스타트 메뉴에서는 간고등어와 된장, 그리고 두부김치와 수육이 인기 있는 메뉴이세요. 감포의 싱싱한 회를 골프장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저희 단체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. 최대 인원 100명까지 식사가 가능하십니다. 단체팀도 수용할 수 있는 골프텔이 있어 많은 고객님들이 애용하고 계십니다. 이제 저희 골프존카운티 감포의 코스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아름다운 코스. 코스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봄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골프장입니다.
두 번째, 전월 바다가 보이는 풍경. 18홀 대부분을 시원한 바다를 보며 라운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라이트. 전홀 LED 라이트로 해가 져도 걱정 없는 라운드. 네 번째, 에어모션. 본인의 스윙 영상을 스마트폰으로 전송받으실 수 있습니다. 시원한 바다와 함께 라운드를 감포로 오세요.